터키 여행 방송, 아니 터키 여행 콘텐츠. 자, 6일차입니다.
Dolanıyoruz Anıtkabir.
앙카라에서 카파, 아까 못 읽었어요. 아무튼 거기 간대요.
Ankara, İstanbul.
Yes.
예, 예, 예.
앙카라 이스탄불. It's good.
Otobüsle gidiyorsunuz.
괴레메.
뭔 소린데? 너 알아들어?
이스탄불, 앙카라, 괴레메.
Oradan Kore.
No. 안탈리아.
I like banana.
Antalya.
네.
Thank you.
Seul sizinki.
서울.
Seul.
응.
일단 웃어야죠. 일단 서울 얘기하면 웃어야 돼. 아, 앙카라. 아, 맞아요. 날씨가 좀 안 좋았죠. 근데 오늘은 좀 이쁘네요. 자, 그리고 앙카라 버스터미널 왔습니다. 앙카라 버스터미널이면 서울 고터 같은 느낌이겠죠? 카파도키아 간대요. 이런 데는 약간 그 우리나라 같죠? 여기 양떼 목장 안 가봤습니다. 스즈구루 소금호수 발음 좋았죠? 아, 이쁘다. 뭔가 신기하네. 흰색으로 돼 있으니까 예쁘네요. 뭐 들리진 않겠죠? 그냥 소금호수가 있다 정도로만 보는 것 같고, 사실 뭐 볼 건 없잖아요. 뭐 소금 먹을 것도 아니고. 소금 공장 확실해? 어떻게 알아? 어? 알루미늄 공장일 수도 있잖아. 야, 뭐야? 뭐야, 끝이야? 먹는 거 끝이야? 뭔가 문제가 생겼다고? 아, 버스를 갈아탔죠. 오늘 약간 템포가 빨라서 제가 뭔가를 많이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점점 보이기 시작하는 아무튼 예, 아, 여기 알아요. 여기 이제 뭐 많이 나왔던 곳이죠. 약간 TV 이런데 13번 EBS 이런 거 틀면 그런 데서 많이 나오죠. 터키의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괴레메로 떠났습니다. 뭐 약간 이런 걸로 나레이션 붙으면서. 와, 이국적이다. 여기 멋있다. 터키의 정겨운 모습들이 보이는데요. 라면서 이제 투어 예약하죠.
Uçuş olacak mı?
뭐 Turkish night, Turkish bath 뭐 많네요.
플라밍고?
Yeah, you know the bird?
오, 예, 예, 예.
아까 디비디비디비 아니었어?
The flamingo. Flamingo? And this is the checkpoint of flamingos.
Wow, awesome.
오.
I don't know, can we see it or not? It depends on our chance.
Chance, yes.
But the best thing, bilgileri atıyorum şimdi.
뭐 여러 가지 했다네요.
O beşli.
여기다.
그리고 이제 커피 한 잔. 아, 여기도 유명해? 여기다 하는 거 보니까 찾아서 온 것 같거든요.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.
이거 문 맞아요?
어서 오세요. 아니. 안녕하세요.
여기 앉을까요?
와, 야, 진짜 이쁘다. 어머, 노래 뭐야. 노래 좋고. 야, 커피가 좀 진한데 많이?
Thank you.
아메리카노가 아닌가?
뭐지?
페프트 아니야? 약간 감자랑 치즈랑 이런 거에서 넣은.
우리 숙소.
아, 여기도 알아.
이거 있어서 좋다.
근데 아까 다른 사람이 여기 앉더라고.
여기 앞 사람 같아요.
끝이야? 동굴 호텔 더 보고 싶은디? 오케이, 뭐 됐어. 와, 야, 진짜 세계 테마기안 같아. 옛날에 좋아했거든요. 중2병이 있을 시절에 뭔가 우리나라를 벗어나고 싶은 뭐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봤는데, 와, 너무 이쁘다.
우와.
와, 나도 한번 가보고 싶어.
Start.
스타트. 뭐 무슨 노래 틀어야 돼? Jiggle jiggle. 아, 원래 릴스 이런 거 찍을 땐 노래 없이 해? 그냥 걸으면 나중에 릴스 노래를 입히는 거야? 무슨 릴스인지 나중에 꼭 보여주시고요. 네. 혹시 차 유리가 깨진 건가요? 조금 무섭기도 하지만 그냥 가겠습니다. 이제 또 이동을 하고요. 와, 와, 멋있어. 저기 뭐 낙타 모양 동상도 있고요. 약간 인간 같아. 소두의 인간. 다 아마 그 바람에 풍화된 그런 거겠죠? 약간의 지식을 좀 보여드리고. 안녕하세요. 한국인이세요? 이것도 릴스야? Jiggle jiggle. 아니, 뭐야, 끝이야? 이거 뭐야? 이 소리 뭐야? 이거 포켓몬스터에서 포켓몬 독 걸렸을 때 나는 소리거든요? 빨리 그 포켓몬 센터 보내줘야 되는데 많이 위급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어쩜 저렇게 생겼다냐? 아, ATV 맞네요. 야, 무서워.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좀 무서워서 저런 거 못하거든요. 차 둘러싸면 어떡해? 저 저런 거 못하거든요. 겁쟁이라. 아마 그레이스는 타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이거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있을까? 약간 PTSD 올 것 같은데. 와, 여기 이렇게 약간 이제 우리나라 80년대 폭주족들의 이제 뉴스가 나왔던 시절인 것 같은데요. 물론 저는 93년생입니다. 와, 멋있다.
약간 미국에도 저런 느낌의 뭔가 있지 않아? 아, 진짜 멋있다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다 뾰족뾰족해? 그래, 나 이거 봤어, TV에서. 저런 데에 꼭 불가사의 같은 게 하나씩 있다고요. 아, 이제 해가 지고 있고요. 오늘은 레드 투어를 하면 끝이 나나 보네요.
우와.
와, 멋있다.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. 이쁜데. 딱 지금 이 시간이 저기 올라가서 해 지는 거 딱 보면서 사진 찍으면 정말 이쁠 딱 그거거든요. 말 걸지 말까? 약간 숨이 거칠다. 말 걸지 마. 힘들어? 많이 힘든가? 근데 공기가 좀 부족한가? 그건 아니지.
지금 매화 지금 세 번 갔거든.
아, 투어를 여러 명이랑 갔구나. 아, 마라탕이랑 이런 게, 아, 어항육수래. 아, 이제 먹는 거 보여주겠죠? 아, 뭐야, 끝이야? 또 안 보여줘. 아, 아무튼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, 예, 7일차로 뵙겠습니다. Thank you.